안녕하세요. 박달봉입니다. 어, 오늘은 총 다섯 종목 매수 매도했고요. 음, 오늘은 오만 천십팔 원을 벌어서 어제 잃어버린 거 다시 되찾아왔네요. 어, 오늘 정말 크게 먹을 수 있는 거 다 놓쳐서 아쉬웠는데 일단은 매매 내역 보기 전에 한번 시장 분위기 한번 볼게요. 아, 항상 오늘의 시장 분위기는 이제 주관적인 점이라서 양해 부탁드릴게요. 음, 오늘도 역시 오전은 정치 테마였죠. 우원식 관련주, 뉴보텍, 지에이치 신소재 상한가, 그리고 그 다른 애들이 뱅크웨어 글로벌, 효성 오엠비 이런 애들이 갔고요. 그리고 이제 비만 치료제가 좀 핫했죠. 인벤티지랩이 오전부터 바로 상한가를 가서 뭐 뒤에 다른 애들 나이백, 휴온스, 블루엠텍이 있었고, 그리고 제약바이오, 브릿지 바이오, 바이오 테라퓨틱스 상한가를 가고 이제 삼천당 제약, 쓰리빌리언 또 거래대금 터져서 조금 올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후에 이제 나타났죠. 반도체 설계. 원래 자람테크놀로지가 대장이라서 저 오늘 여기서 계속 매매했는데 갑자기 에이직이 치고 오면서 대장을 뺏겼거든요. 그래서 에이지랜드가 마지막에 상한가를 걸어 잠그고요. 그리고 얘네들 끝날 때쯤 갑자기 수소바이오, 에어레인이 갑자기 오후에 갑자기 뜨면서 상한가를 갔고, 그 다음에 오늘 이제 드론주죠. 어제는 에이럭스가 이제 대장이었는데 오늘 힘 없고 조정하고 그냥 횡보했고요. 그 다음에 디티엔씨, 네온테크가 잘 갔고, 그래서 오늘 약간 분위기가 약간 이랬던 것 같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매매한 거 보여드릴게요. 어, 일단 제일 큰 수익 준 건 자람테크놀로지고요. 보시면 일봉상 요렇게 사만 칠천칠백 원 정도 여기 꺼놨고요. 그래서 여기서 뚫어주고 내리고 다시 돌파할 때 샀다가 좀 매도세 강해서 넘기고 다시 여기 깨질 때 줍줍줍 했는데, 아, 생각보다 좀 못 올리는 것 같아서 팔았는데 이제 여기서부터 쭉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아쉬운 대로 사팔, 사팔, 사팔에서 이런 식으로 수익을 챙겼고요. 그리고 쓰리빌리언입니다. 아, 이게 너무 아쉬웠습니다. 이게 보시면 일봉상 요렇게 육천팔백 원, 칠천이십 원 기준을 잡았고요. 그럼 일, 요렇게 보이거든요. 여기 뚫어주고 한번 잠시 발만 담궜다가 아닌 것 같아서 다음 타점대 잡자해서 여기 보시면 다시 이렇게 돌려줍니다. 그래서 제 기준 육천팔백 원을 뚫어줘서 여기 사고, 여기 이제 칠천이십 원을 뚫어주면 이제 신고가 영역이라서 좀 가겠지 하면서 이제 여기서 이제 좀 줍줍줍을 했거든요. 근데 자꾸 이제 여기서 밀려가지고 제가 일단 수익 줄 때 팔았는데 한번 살짝 밀리고 이제 바로 브이아이를 가더라고요. 이렇게 브이아이를 딱 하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신고가 영역이다 보니까 쭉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좀 믿음에 줍줍줍 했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네요. 그리고 나이백 같은 경우는 이제 인벤티지 랩이 원체 빨리 상한가를 가서 그냥 살짝 들어갔다가 어, 안 가길래 바로 잘랐고요. 그리고 에이럭스도 이거는 이제 아, 이거 약간 내동이죠. 이거 차트만 보고 보시면 시가가 만 이천칠백 원인데 이거 차트만 보고 이렇게 살짝 돌리는 느낌이 들어서 이 거래대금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의미 있는 양봉이 쓰거나 거래대금이 들어왔는데 약간 차트만 보고 이제 빨려 들어가는 바람에 여기 들어갔다가 잘못됐습니다. 쭉 빠지길래 바로 물을 타고 이제 손절할 각오를 했거든요. 어차피 밑으로 열려 있어서 최단 약손절 또는 최단 손절해야겠다 생각하고 있는데 이렇게 바로 슈팅을 줘서 본전 위에 다 팔았고요. 그리고 마지막 에스지글로벌입니다. 이게 김동연 관련주인데 일봉상 제가 여기 삼천칠백오십 원을 그었거든요. 이날 고가 이날 시가 해서 여기를 오전부터 째려보는데 여기 이 라인을 너무 잘 지켜주더라고요. 제 여기 기준선을. 그래서 여기서 이제 따라 들어갔는데 좀 빠지길래 여기서 한번 두 타점을 잡았거든요. 한번 잡고 또 한번 더 잡았는데 생각보다 빠지길래 딱 던졌는데 이제 던지고 이제 바로 이제 슈팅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여기서 이제 손절을 했는데 그래서 너무 아쉽네요. 이 계획대로 여기서도 줍줍했으면 한 번은 먹지 않았나. 그래서 믿음이 부족했다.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어, 쓰리빌리언 또 믿음에 줍줍줍 하다가 못 미해서 던지고, 그 에스지글로벌도 줍줍줍 여기서 두 타점 줍줍 하다가 던졌는데 결국은 올라가고 그래서 다 못 먹었네요. 그리고 자림 테크놀로지가 이게 반도체 설계 중에 대장이었는데 마지막에 에이직랜드로 대장이 교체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놓쳐가지고 매수를 못했고 결국은 자람에서만 놀았네요. 아, 대장이 바뀌더라고요. 아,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오늘 하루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